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빨리 오지 그랬냐고 막 그랬었거든요. 고여있는 게 너무 심하고 그래서 나이가 좀 많았으면은 입원해야 된대.
아니 뭐 그렇게
아, 근데 뭐 원체 근데 재미가 없을 수가 없는 멤버들이긴 해. 근데 다 아는 얼굴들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경기는 좀 저희가 좀 크게 이겼거든요. 상호랑 나랑 좀 그게 안 됐어, 커뮤니케이션이. 서로 족밥이라고. <laughs> 너 족밥이야, 너도 족밥이야, 나 홀란드야, 나 김은국이야 하다가 이제 두목이가 좀 이날 컨디션이 좋았어. 그래가지고 두목이한테만 야 적당히 해 임마 알겠다고 하더니 이 새끼 두 골 넣었어요, 미친놈이. 요 경기는 좀 저희가 크게 이겼는데 요 다음 경기에서 개처발리거든요. 자기 지인 부른다더니 김병지, 연세대학교 축구 코치님, 풋살 국가대표, 그러니까 이런 분들 와가지고 진짜 개처발려고 영혼까지 털렸어요. 라인업으로 기죽어? 아니 처음엔 몰랐지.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오킹FC에 새로 들어온 멤버가 있거든요. 어제 덱스가 또 왔죠. 어제 축구 같이 했는데 잘해. 축구 잘해. 일어나 이 개새끼들아. 이게 또 약간 지기 까로 이런 분들한테 또 PTSD 온다고. 지기 까로 카운터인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덱스 카운터가 또 있어. 피지컬 FC 에이전트 H 형님이 있어가지고 약간 가위바위보야. 카운터에 카운터 이렇게 돼가지고 살짝 좀 아쉬워요. 엊그제 그래 축구 끝나고 밥 먹으러 갔거든. 자기 혼자 물 따르고 숟가락 꺼내주고 그러고 있는 거야, 덱스가. 덱스가 거기서 두 번째로 형인데 두목이는 그런 게 돼 있단 말이야. 걔 또 체대 출신이잖아. 두목이가 아 형, 덱스 형 놔두세요, 제가 할게요. 그래가지고 내가 덱스한테 아 덱스 놔둬 하면서 막 두목이가 아 형님 하지 마세요, 그럼 저희가 불편해하니까 난 항상 막내였어가지고 맨날 밥 같이 먹는 게 짱재 에이전트 H 막 이러니까 <laughs> 덱스 좋아 어떤 인생을. 아무래도 이제 군대에서 진짜 선배님들이다 보니까 특수부대 선배님이니까 심지어 진짜 상사기도 했겠죠. 더 깍듯한 것도 있는데 오늘은 약간 좀 손님 같은 느낌인데 아 전 이게 제가 편합니다. <laughs> 두목이는 안절부절 못하고 막 놔두세요 놔두세요.
두 사람 편하고 나머지 불편스 크.
<laughs> 부장님이 막 깔아주고 이러진 않잖아. 사원이나 대리가 이제 이렇게 깔고 예의라면 예의야. 그것도 막내가 이 새끼가 안 깔고 이 새끼가 이건 좀 꼰대가 될 수 있지만 원래 보통 알아서 하잖아요. 알아서 <laughs> 그런 건데 정작 막내는 브롤스타즈 형 이거 재밌어 해봐 <laughs> 이러면 나도 뭐 이렇게 막 같이 해주고 이렇게 막 덱스가 이렇게 열어서 깔고 있으면 내가 젓가락 깔고 이러고 있었거든. 왜냐면 나랑 덱스 쪽에 또 있었어. 나도 그냥 하고 있는데 덱스가 어 형님 나도 십시오. 각도 살려 막 숟가락 그냥 안 놔. 탁탁탁탁 놓고 그러면 괜히 막 덱스 있으니까 젓가락 같은 거 이렇게 들고서 이런 걸로 사람을 괜히 물어보지 마. 무서워. <laughs> 아, 근데 어제 덱스 와서 축구했는데 약간 내성적이야. 그리고 우리끼리 이제 이미 좀 슬슬 친해졌거든 이미. 우리들끼리도 막 따로따로도 만나고 막 자기들끼리 풋살하러도 가고 막 그래요. 게렌이랑 막 두목이랑 막 주말에 만나서 자기들끼리도 풋살하고 이제 덱스가 약간 겉돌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일로 오라고 하고 막 계속 했는데 항상 H 선배님하고 짱재 선배님하고 만나면은 같은 팀이었어 여태까지. 갑자기 막 덱스가 파병 나가지고 해적할 거 아니니까 <laughs> 해적왕 덱스. 항상 같은 팀이었는데 17일날 이제 축구할 때는 이제 다른 팀이잖아요. 그리고 잘해요. 그때 처음 와서가 아니라 어제 MVP 덱스였어. 진짜로. 개발인데 일단 활동량 자체가 다르고 <laughs> 두 개의 심장? 아우, 내가 봤을 때 심장도 두 개고 폐도 한 세 개 되는 것 같던데? 몸집이 이만해. 어깨 이만해요. 내가 봤을 때 전기로도 가는 것 같아 사람이. <laughs> 약간 연비가 좋은 거지. 장민욱, 민욱이 형보다 체력이 좋냐고? 그건 모르겠는데, 왜냐면 민욱이 형은 뛰고 가만히 있어요 그냥. 근데 그 덱스는 1쿼터 끝나고 보면 더 파이팅이야. 덱스 괜찮아? 괜찮아? 하면 형님 뒤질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러고 2쿼터 시작하면 또 뛰어. 또 뛰어. 덱스가 꼴초거든요. 동민이 형님한테도 들었는데 증기기관차급으로 담배를 좀 많이 피는 편이래. 담배를 많이 피는 편인데 지금 피면 죽을 것 같다고. PA게임은 이제 MBC에 나와야 되는데 쉬는 시간마다 담배를 그리고 또 담배 피면서도 중요한 얘기 할 거 아니야. 그거 그대로 나갈 수가 없잖아. 니 때문에 이 새끼야. 몇 개 잘랐는 줄 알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약간 자기 그 특수부대 부심도 있잖아. 당연히 있겠지. 일반 저기 나온 것도 아니고 UDT 나왔는데. 그리고 심지어 UDT 모델이었습니다. 프라이드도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볼 때는 괜찮다 그래. 아, 열심히 뛰겠습니다 막 이래. 너무 그렇게 의기를 가질 필요까지는 없어. 우리 연습하려고 뛰어 촬영도 안 하는데 포부를 밝힐 필요까지는 없는데. <laughs> 아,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가 존나 빨개. 뭐 안 데낀 것처럼. 괜찮은 거 맞지? 아유, 괜찮다니까요 형님. 왜 자꾸 물어보세요. 아, 저 체력 좋습니다 막 그래. 너 죽을 것 같아서 그래. <laughs> 골키퍼 봐. 골키퍼 잠깐 골키퍼 들어갔어. 마다 안 해. 그럼 골키퍼 한번 하겠대. <laughs> 덱스, 골키퍼, 수비수 다 했어요 그냥. 나한테 잘 보일 필요 없는데 약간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봐달라고. 옛날 무서웠는데 분명히. 그래 어제 축구하다가 어깨부터 다쳐가지고 오늘 병원 갔다 왔거든요. 내가 원래 병원 잘 안 가는데 내가 저번에 족저근막염 때문에 내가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원래 족저근막염이 내가 그렇게 오래 갈 나이가 아닌데 늦게 가가지고 염증이 막 퍼져서 막 발바닥까지 퍼져가지고 원래 발꿈치에만 있다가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빨리 오지 그랬냐고 막 그랬었거든요. 염증이 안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다치고 오늘 바로 갔죠. 오늘 아까 전 여기 어깨를 다쳐가지고 끝에 부분에 지금 상처가 매우 심하고, 중요한 거는 여기 가슴에 지금 늑간염이 생겨가지고 늑간골, 여기가 늑간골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세게 다쳤으면은 열로 넘어진 게 아니냐? 난 일로 넘어졌다. 여기만 땅에 부딪혔다. 여기가 너무 세게 부딪히면서 이 쇄골뼈가 늑간을 팍 친 거야. 부러지진 않았는데 고여있는 게 너무 심하고, 그래서 나이가 좀 많았으면은 입원해야 된대.
아니 뭐 그렇게 많이 다쳐?
그래가지고 약으로 일단 한 이틀 정도를 보고, 아, 약 먹어야 되는데 참. 약 먹어야겠다. 족저근막염도 염증이 좀 빨리 안 나아서 제가 2달 동안 고생했거든요. 지금도 좀 아파요. 염증이 좀 안 낫는 체질일 수도 있으니까 이틀 정도만 좀 약 먹으면서 보고, 이틀이 지나도 계속 아프고 나아지는 느낌이 없으면은 다시 와가지고 주사 맞으래. 지금 나 보면서 이 정도면은 숨 쉴 때 엄청 아플 것 같은데요? 막 나한테 그래. 지금 숨 쉴 때 존나 아픈데요? 아, 그럼 참고 숨 쉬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요? <laughs> 막 하니까 아니 뭐 참고 쉬셔야죠.
지금도 숨을 크게 쉬면 존나 아파. 푹 이렇게 하는 느낌이 해가지고 오히려 부딪힌 어깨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괜찮거든? 늑간염은 숨을 쉴 때마다 아프니까 스트레칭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저 다음 주에 근데 축구해야 되는데. <laughs> 일단 2, 3일 보고 2, 3일 뒤에도 안 나서 주사 맞아야 되면은 그러면은 축구 못할 수도 있다 그러더라. 하지마 축구? 안 돼. 지금 내 인생의 배출구야, 배출구. 근데 이게 점점 우리 팀이 조금 조금씩 나아지면서 바라는 게 점점 많아져. 이제 이등병은 오히려 안 털거든. 적응 다 하고 엔간치 할 만한 일병 때가 원래 더 털려요. 제꿈이나 두목이 같은 경우는 실수를 잘 안 하고, 게렌이나 좀 애매한 애들 있잖아. 영둥이 이런 애들이 실수하면은 내가 좀 뭐라고 하는 편이거든. 넌 그러면 안 되지 마. 그리고 저도 실수 조집니다. 저도 어제 이제 덱스가 하는데 좀 하는 거야, 덱스도. 그래가지고 실수도 많이 하는데 그래도 좀 할 줄 아는 편이야. 우리 팀에서 와서는 중위권 정도는 되는 실력이어가지고 실수할 때마다 뭐라고 하고 싶은데, 아 덱스! 글쩍글쩍. 형 죄송해요. 이게 아니야. 예! 바로 뛰어. 아 뛰라는 게 아니고 아유 갔네. 들려? 하면서 지금 빨리 네가 뺏긴 거 뺏어와가 아니라, 아 그때는 막 바로 옆으로 주거나 이래야지, 이런 느낌으로 <laughs> 얘기한 건데 정작 본인은 예! 하고 바로 뛰어. 그리고 거기서 나이가 좀 있는데 축구 좀 차는데 성깔이 있는 게 나밖에 없어요. 형독형 굉장히 온순한 편이고, 그리고 이제 옵사이드를 여태까지 한 40번 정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발언권이 없어요. <laughs> 민욱이 형도 축구는 완전 초보고 이러다 보니까 형들 라인 중에서 얘기할 만한 게 나밖에 없지. 옵사이드 어제도 이미 몇 번을 얘기했거든. 서로 마음에 안 드는 걸 우리는 얘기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두모가 아까 그 외곽에서 바로 cutback 했으면 1대1인데 왜 안 줬냐로 제가 좀 시야가 좁아졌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형도 좀 콜 좀 많이 해주세요. 아 야 그래 나 콜도 많이 할게. 주고받는데 형독 형이 이제 본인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을 거 아니야. 공격수인데 아까 나 혼자 있었는데 왜 이렇게 안 줘? 막 소리 질렀는데도 날 쳐다보고도 안 주더래. 아니 형 옵사이드면 당연히 주면 1대1이죠. 아닌데 나 수비수랑 있었는데 수비수가 보인다고 옵사이드가 아닌 게 아니에요 형. 아 야 미안하다. <laughs> 이런 스타일이야. 거기한테 너무 발려가지고 성장을 하고 나서 거기랑은 하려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뭐가 미안? 왜? 아 정상이 있었어? 정상이 어딨지? 아 여기 있다. <laughs> 미안. 이 새끼 귀여워가지고. 정상이 진짜 로봇 청소기였거든? 근데 어제 극찬 받았어. 인정하지 정상아. 근데 얘한테 기대를 안 해. 왜냐면 축구를 해본 애가 아니기 때문에 마을 어귀에 있는 천하대장군 데려다 세워놔도 그냥 맞는 게 더 잘 막아요. 그랬는데 정상이가 출석률이 제일 좋거든요. 제꿈이나 두목이 저같이 막 축구에 미친 새끼들 말고 축구를 원래 안 하던 애들 중에서는 정상이가 제일 많이 나와. 제일 많이 나오고, 그리고 막 혼자 막 계속 물어봐요. 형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좀 실수해가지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얼마나 기특해. 학원 선생님들이 질문하는 애들 약간 편애했잖아. 질문 많이 하는 애가 또 공부를 잘해. 선생님이 뒤에서 알려줬나 문제? 막 괜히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걔는 질문을 많이 해서 시험을 잘 보는 건데 <laughs> 그거를 이제서야 선생님 이제야 깨달아요. 정상이가 질문하는데 제꾸비가 막 설명해줘. 그럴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라고 막 설명해줘. 그러면 난 옆에서 아 옳게 된 나라야. 역시 이러면서 하면서 보는 거지. 네, 어제 극찬 이유가 뭐냐고? 게렌이랑 정상이가 보통 수비수를 많이 쓰거든요. 게렌이가 제껴지면 아, 골이다. <laughs> 그 뒤에 정상이가 있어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어제는 정상이가 막아. 게렌이까지 가지도 않아. 그런 것도 너무 잘하고. 정상아! 로봇 청소기 아니야. 이제 약간 터미네이터 이지랄하네. 그건 아니야 임마. 아, 정상이가 또 키가 커요. 게렌이랑 서 있으면은 게렌이가 거의 움파룸파족이 되니까. 축구는 정상이가 더 잘해 보여. 이렇게 서 있는 것만 보면. 좀 옷을 족같이 입고 와서 그래. 진짜 우리 그 가게에서 쓰는 투명한 비닐봉지 있죠. 그 상추 담는 비닐 뭔지 알지? 그 비닐봉지에다가 빨간 색깔 F50. 진승아 이제 내가 실내 아주머니 사줄게. 야, 에코백에라도 넣어. 왜? 뭐 어때? <laughs> 제가 오킹FC를 생각했던 가장 캐릭터에 준하는 게 정상이에요. 약간 그런 성장해 나가는. 원래는 라인을 안 지켜. 라인 지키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수비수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상대 공격수가 아무리 좋은 위치에 있어도 옵사이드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맞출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정상이 그걸 생각은 못하고 제꾸비랑 그리고 뒤에서 이제 두목이 골키퍼 계속 코딩을 해줘. 가끔 오류 나가지고 뻘뻘뻘 대다가 뺏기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제는 그래도 나름 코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어제는 막 올리라고 하니까 올려가지고 의도대로 수비가 성공하고 막 이러면은 정상이가 혼자서 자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뺏었어. 그럼 혼자 가다가 혼자 이런 거 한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